범띠 범띠운세 이천이십일 년 운세 오십 년 육십이 년 칠십사 년 팔십육 년 범띠 운세 점집 금휘궁 김금휘의 운세 궁합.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범띠생의 음력 월별 운세를 전해드립니다. 음력 일월에는 하찮은 일거리도 없고 사업도 어려운 형편이니 피곤하면서도 공을 이루기가 어렵습니다. 만약 관가의 일이 없다면 집에 질병이 있을 것이니 공고함을 미리 막아야 합니다. 만약 귀인을 만난다면 신상에 평화로움이 있을 것이니 기대해 보십시오. 음력 이월에는 집안에 경사가 있으니 반드시 자손으로 인한 경사나 식구를 늘리게 될 운입니다. 재물이 북방에 있으니 구하면 가히 얻을 수 있겠습니다. 이를 마무리 짓는데 주력하십시오. 남방으로는 행하지 마십시오. 기람이 변하여 흉함이 됩니다. 이를 크게 벌임은 오히려 불리합니다. 음력 삼월에는 서쪽과 남쪽이 해로우니 그쪽을 주의하십시오. 사업을 지탱하려면 섣불리 결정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을 잘 못 사귀게 되면 필시 해를 입게 될 것이니 주의하십시오. 만약 서로 다투게 되지 않으면 구설수가 있으니 싸움을 피해야 합니다. 음력 사월에는 관록이 몸에 임했으나 배우자의 신상이 편치 않겠습니다. 아니면 관재로 인한 구설수가 분분하리니 조심하고 거동을 무겁게 해야 합니다. 만약 경사가 생긴다면 이 액운이 사라질 것이나 그렇지 않으면 크게 상심하게 될까 두렵습니다. 음력 오월에는 남쪽으로는 가지 마십시오. 기람이 변하여 흉하게 됩니다. 사업은 너무, 너무 일을 크게 벌임은 불리합니다. 만약 귀인을 만나면 뜻밖의 횡재를 하게 될 것이나 사람 사귀기를 항상 유념하십시오. 혹시 손재수가 따를지도 모르니 모든 일을 처리함에 주의해야 합니다. 음력 유월에는 서쪽으로 가지 마십시오. 기람이 변하여 흉하게 됩니다. 일을 서둘러 마무리 짓는 것은 위험합니다. 일에 막힘이 있으니 이를 구해도 이루기가 어려우니 조심하십시오. 뜻은 있으나 뜻대로 이루기 어려우니 머리만 있고 꼬리가 없는 것과 같습니다. 음력 칠월에는 매사를 조심하십시오. 혹 손재 수가 뒤따를까 두렵습니다. 이달의 운수에 근심할 것은 김씨 성임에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동쪽과 북쪽을 가까이 하면 시비가 생깁니다. 투자운은 일을 도모하거나 의논하거나 시작할 때 주의하지 않으면 시비를 면키 어렵게 됩니다. 음력 팔월에는 나르려 하나 날개가 없으니 이를 어찌 하겠습니까? 일찍이 날개를 얻지 못함이 한입니다. 소위 경영하는 것은 허망하기만 하니 더 나아갈 수도 멈출 수도 없겠습니다. 운수가 불길하니 망명될 계교를 생각하거나 부려서는 안 됩니다. 음력 구월에는 마음의 수심이 가득 찼으니 집에 가만히 있음만 못하겠습니다. 밖으로 나가거나 일을 벌이지 마십시오. 송사를 하거나 시비를 벌이면 그로 인한 구설수를 면키 어렵습니다. 비록 재물은 없겠지만 재물을 모으기가 어려우니 미리 노력하십시오. 음력 시월에는 산세가 숲을 벗어나갔으니 의지할 때도 앉을 자리도 없음과 같습니다. 만약 횡액이 아니라면 손재를 면하기 어려우니 남을 조심해야 합니다. 욕심을 내면 도리어 실패할 것이니 분수를 지켜서 자중하면 이 애군을 면하겠습니다. 음력 십일월에는 반드시 작은 재물이라도 들어올 것이니 마땅히 북방으로 나가십시오. 옛것을 버리고 새 것을 찾으니 기쁜 일이 앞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힘껏 도전해 보립니다. 음력 십이월에는 마음의 주장이 서지 않고 흔들리게 되므로 기쁜 일과 슬픈 일이 상반되겠습니다. 일이 여의치 못하니 새로운 일을 꾀하지 마십시오. 잘 못 덤비면 도리어 해를 입게 될 것입니다. 운수가 겨울에는 열렸으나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습니다. 기다리면서 때를 잘 찾아야 합니다. 이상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제삼십오 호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금휘궁 운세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용한점집 금휘궁에서는 사주 운세 궁합 재회 사업 등을 실시간 일 대일 전화운세 상담을 합니다. 제주도점집, 사천점집, 무안점집, 남원점집, 오산점집, 천안점집, 포항점집, 삼척점집, 가평점집, 태안점집 등을 찾는 분들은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 서울시 무형문화재 제삼십오 호 김금휘 금휘궁. 감사합니다.